예, 안녕하십니까. 전두환 등 어, 불법재산 환수 특별위원회 위원장 최재성입니다. 어, 민주당에서 이 특위를 설치해서 어, 열심히 해왔습니다. 아, 오늘 어, 주목할 만하고 또 당연하면서도 환영할 만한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 법사위에서 어, 소위 전두환법이 통과됐습니다. 아, 역사적인 일입니다. 아, 후련한 일입니다. 그리고 어, 남은 추징금을 어, 다 징수할 때까지 어, 관계기관과 또 국민들이 어, 함께 또 마무리를 해야 될 어, 숙제가 어, 다시 되새겨지는 그런 날입니다. 어, 관련돼서 어, 이 우리 특위에서 성명서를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기홍 의원입니다. 아, 이 법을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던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아, 큰 그 아직 완전히 뭐 본회의를 통과한 것은 아닙니다만 아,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다는 그 감회를 느-, 가지고 성명서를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두환 불법자금 환수법 아, 법사위 통과, 통과에 따른 입장, 아, 전두환 일가 불법재산 은닉 아, 근절에 에, 계기돼야 오늘 국회 법사위는 아, 전두환 불법재산 환수법 대안을 아, 통과시켰다. 오늘 통과된 개정안은 범인 이외의 아, 자에 대한 아, 추징 집행, 과세정보 활용 등 아, 추징 집행을 위한 법집행 권한 강화, 아, 추징 시효를 현행 삼 년에서 십 년으로 연장 등 민주당 의원들이 제기한 아, 개정 내용이 아, 충실히 반영됐다. 특히 부칙에 아, 추징 절차가 진행 중인 아, 경우에도 아, 적용한다고 명시함으로써 전두환 전 대통령 불법재산 추징이 이 법의 에, 개정 목적임을 아, 분명히 한 것 역시 바람직한 아, 개정 방향이라고 판단한다. 민주당 전두환 불법재산 환수 아, 특별위원회는 아, 전두환 불법재산 환수, 환수의 분명한 의지를 보여준 아, 국회 법사위원 아, 여러분께 감사의 뜻을 전한다. 또한 아, 이번 법 개정을 계기로 아, 제도적 허점을 악용한 아, 전두환 일가의 불법재산 은닉 행위가 근절되기를 희망한다.
이어가겠습니다. 전두환 불법재산 환수법의 개정에 따른 엄정한 법 집행을 확인하는 것이 전두환 불법재산 환수특별위원회의 남은 임무임을 밝힌다. 첫째, 제도적 맹점 해소에도 불구하고 미납 추징금 천육백칠십이억 원의 추징 여부는 여전히 검찰의 법 집행 의지에 달려있다. 검찰은 국민과 국회가 부여한 법 집행 권한을 충실히 활용하여 반드시 전씨 일가의 미납 추징금을 전체를 환수해야 할 것이다. 둘째, 천육백칠십이억 미납 추징금뿐만 아니라 재산은닉 과정에서 발생한 탈세 등 범법 행위에 대한 조사 역시 이루어야, 이루어져야 한다. 전씨 일가의 재산은닉 과정에서 불법적인 양도와 증여, 역외 탈세, 차명관리 등의 문제는 지속적으로 제기되었다. 추징을 위한 법 집행 과정에서 발견되는 탈세에 대해서도 검찰과 국세청의 적극적인 조사가 필요하다. 셋째, 전두환 불법자금 환수 국민협업조사 환수의 신은 지속적으로 운영될 것이다. 국민이 돋보기를 들고 법 집행 과정을 확인하고 있음을 사법당국은 명심해야 할 것이다. 천구백구십칠 년 대법원의 추징 판결 이후 십육 년간 국민과 역사를 모독해온 전두환 씨. 정말 이십구만 원밖에 없는지 이제 확인해야 한다. 빈 통장에서 화수분처럼 돈을 끌어내 호화 생활을 누려온 전두환 씨의 은닉재산을 이제 국민의 이름으로 확인해야 한다. 반란과 내란, 불법적인 권력 집행으로 쌓아올린 전두환 씨 일가의 불법 재산을 국민의 이름으로 환수하는 것은 역사 바로 세우기이며 정의사회의 구현의 길이다. 민주당 전두환 불법재산 환수특위는 전 씨의 모든 불법 행위가 확인되고 제대로 된 법, 법 집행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국민 앞에 약속드린다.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민주당 전두환 전 대통령 등 불법재산 환수특별위원회. 고맙습니다.
자, 경기도 화성의 이원욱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내란죄, 뇌물죄 등으로 법률적 단죄를 받은 지 오래지만 전두환 씨는 여전히 오공의 숨은 실세로서 모든 권력과 권력을 암흑 속에서, 어둠 속에서 지금도 휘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권력이 있으면 무죄인 나라인가요? 유권무죄인 나라라고 하는 생각을 아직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이번 전두환 법을 계기로 어, 대한민국이 정의가 바로 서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지는 그런 날이 보다 더 빨리 다가오기를 기대하면서 끝까지 열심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어, 본회의 통, 유월 국회에서 본회의 통과가 되리라고, 어, 믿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우리 특위에서는, 어, 본회의에서 원활하게 통과되기 위한, 어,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우선 <clears throat> 오늘 법사위에서 통과가 됐고요. 본회의가 통과가 되면, 어, 이제 검찰에게로, 어, 모든 이목이 쏠리게 되고 권한도, 어, 이 개정법에 검찰의 권한도, 어, 상당히 많이 부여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런 법적인 뒷받침에도 불구하고, 어, 검찰이, 어, 천육백칠십이억 원의 추징을, 어, 완료하지 못한다면, 아, 그것도, 어, 국민적인, 어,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사안이다. 이제, 어, 천육백칠십이억 원의 남김없는 환수는, 어, 검찰 손으로, 어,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어, 또 하나는 전두환 씨 일가의, 어, 불탈법적인 행위는 이 법에서, 어, 적용되는 추징금 환수를 위한, 아, 각종 규정에도 불구하고, 어, 별도로 지속적으로 진행돼서, 어, 우리 사회의 원칙과 신뢰, 정의를 바로 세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팔십 년, 어, 광주항쟁을 총칼로, 어, 짓밟았던, 어, 내란의 수괴입니다. 어, 삼십삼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유죄 판결을 받은 지 십육 년이 흘렀습니다. 아, 전두환 씨와 그 일가들은, 어, 법과 국민과 역사를, 어, 힐난하고 조롱하고, 어, 상처를 내면서, 어, 호화 생활을 해왔습니다. 이 법을, 어, 국가 권력도 손 놓고 있을 수밖에 없었던 십육 년의 세월, 그리고 팔십 년 광주로부터 흘렀던 삼십삼 년의 세월 동안, 어, 가슴치고 아파했을 광주 시민들과 국민들께, 아, 바칩니다. 고맙습니다.